자, 오늘은 저희가 광주 신현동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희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Super Thanks? <laughs> 이천 원, 삼천 원 후원해주신 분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나서 너무너무 기쁜데 이제 오만 명이 얼마 안 남았으니 제발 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일단 우리 여기 예전에 왔던 현장이에요. 다른 타입이 완성됐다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부랴부랴 나왔고요. 총 팔십 세대인데 지금 사십 세대가 입주를 했고 사십 세대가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어, 굉장히 잘 꾸며놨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그리고 예전에는 이 주차장이 터져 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주하시면은 주차장 다 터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고요. 지금 현재는 주차 두 대밖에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 벽을 뚫으면 뒤에 삼십 평이 더 되는 주차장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주차장만 총 삼십 평, 그리고 옆에 방까지 하면은 삼십 평 해서 총 육십 평의 면적을 사용하고 있고요. 기반시설 설명드리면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돼 있고 대지 백십팔 평에 연면적 백오십 평 정도 나오는 삼 층 구조. 오, 아주 너무 좋아요. 거실도 두 개나 있고 master bedroom도 두 개나 있고 너무 괜찮으니까 제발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갈게요, 저는.
<laughs> 어디 가요?
<laughs> 빨리 오세요. 지금 제가 사진으로 대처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예전에 저희가 촬영했던 집 그 지하 주차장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현재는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옆에를 가벽이라 닫힐 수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가능하다는 점 보시면 되고, 여기가 또 신현동에서 약간 오르막 자리에 있긴 하지만 view가 너무 좋아요.
가벽이구나.
그리고 지금 이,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 샘플하우스는 앞에 막혀있는 게 없으니까 어, 너무 프라이빗하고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계단이 많다. <laughs> 네, 일단 올라오시면은 현관 들어가시기 전에 집이 순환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오자마자 계단이네.
근데 굳이 여기 뒤에는 볼 필요가 없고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부터 찍어줘. 우리 들어가는 순간 얘가 문이 착 이렇게 싹 자동문 되어 있고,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오.
<laughs> 아니, 터치해서 누가 궁뎅이를 밀었는데 보니까 오, 이거네요. <laughs> 이렇게 터치식으로 전실 공간 세팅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자, 바닥에 보시면은 어, 이런 대리석 예쁜 거 잘 깔려 있고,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보면 딱 여기 거실 난리 난다.
와, 넓어, 넓어.
통창문 되어 있고 앞에 오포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있는데 어, <laughs> 어, 아파트, 어, 근데 나쁘지 않죠? 근데 여기는 잘 보세요. 아파트가 있지만 중간에 산이 딱 있잖아. 우리 집에선 산밖에 안 보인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거실 공간 보시면은 어, 상당히 예쁘게 잘 꾸며놨는데 층고가 이 점 칠 미터 나와요.
이 점 칠 미터.
네, 엄청 높은 거예요.
오.
진짜 잘 돼 있고, 그리고 또 이쪽에 오시면 다이닝 공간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세라믹 상판, 오, 요거 비싼 거 이렇게 다 있고, 그리고 <laughs> 우리 이 후드 팔맥.
미관상 후드가 위에 달려있는 건 별론데.
아, 그쵸. 여기가 또 층고가 이 점 칠 미터나 되다 보니까 너무 높아서 차라리 디트리시 거 인덕션 이거 일체형 돼 있는 거 했으면 좋았긴 한데, 그래도 이거 팔맥 돼 있어. 아, 팔맥은 팔백만 원이라서 팔맥이다. <laughs> 요거 되게 비싸고 좋은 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거 수납장 뭔지 아시죠 이제?
특이하다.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네, 조명도 안에 다 되어 있고요.
조명 있어서 좋네.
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이 되어 있죠. 식기세척기랑 광파 오븐기랑 그리고 또 보조 싱크대까지 네, 다 되어 있고요.
다 옵션으로.
냉장고랑 이쪽에 보시면 부족하시면 안 되니까 김치냉장고까지. 마당으로 나가기 전에 요거 다용도실을 보고 그러고 나서 옆에로 이제 테라스로 해서 한번 나가볼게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는데 워시타워랑 신현동 전매특허 애벌빨래 이렇게 옵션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게 수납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주방답게 역시 가스레인지, 가스랑 환기창 큼직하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좋아하는 생선구이를 또 신나게 구워 먹을 수가 있다.
음.
그리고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마당으로 갈 때는 지금 저 거실에서 통해서 나가도 되지만 이 뒤로도 괜찮은 공간이 있어요.
여긴 브런치 공간이네.
맞아요. 근데 위에가 좀 뚫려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감안해야지.
날씨 좋을 때만.
그쵸. 날씨 좋을 때만 이렇게.
어? 바로 뒤에는 안방이에요?
네, 바로 뒤에는 마스터룸이긴 하지만 저거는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은 만약에 내가 화분을 키우던가 아니면 외부에서 보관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진열하면서 그리고 우리 집 마당으로 갈 수 있죠.
좋다.
네, 공간 너무 잘 돼 있지 않아요? 근데 이거 봐, 탁 트여 있으니까 정말 전원생활하는 느낌 들잖아.
와, 그러네.
네, 이렇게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하고 저 그늘에 앉아가지고 좀 흔들흔들 거리고. <laughs>
아, 마당도 막 엄청 크진 않아도 있을 거 다 있네.
저 기억났어요. 여기 예전에 촬영할 때 우리 이 벌레 이름 뭐였죠? 막 이랬던데 그, 그 벌레가 아직도 개, 개 뭐였는데? 누린, 누린개? 뭐였죠?
누가, 누가 이 댓글 달아줬잖아요.
맞아요. 댓글 엄청 많이 달아주셨었는데 그 벌레 누린, 누린재, 누린재였던 것 같습니다.
누린재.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와, 이 공간이 되게 이쁘게 돼 있다.
맞아요. 구성이 잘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 거실이랑 주방, 마당까지 보셨고, 다시 문으로 나와 보시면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도 무언가가 있지만 우린 마스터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어느 정도 맞춤 설계가 다 가능해서 지금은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는데 여기를 부시고 방으로도 만들 수 있다 그래요.
방으로.
예, 그리고 눈에 보이니까 여기부터 보시죠. 드레스룸 되어 있고 화장할 수 있게 예쁜 화장대 되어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뭐 화장실이 필요 없다 그러면 더 넓게도 드레스룸으로 가능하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고, 예, 어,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오, 화장실 잘 돼 있네.
근데 여기에 그거 하나 있었어야 돼, 우리. 그 되게 비싼 그 티비 있잖아, 박는 거. 그 핸드폰 연결하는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다 집피지기 채널 딱 틀어놓고 했어야지.
아쉽네요.
그거 많이 비싸잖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음, 솔직히 좀 작죠? <laughs> 좀 작은데 상관없어.
작은 편이죠.
어차피 저 화장실을 없애고 이 벽도 없애고 더 크게 만들 수도 있다고 했으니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어느 정도는 맞춤 설계가 되니까.
앞뒤로 창문이라서 괜찮네요.
이거 통창은 너무 괜찮지 않아? 만약에 내가 여기서 딱 누워서 아침에 이제 딱 여기 바라본다. 그럼 여기서 보이는 건 산밖에 안 보인단 말이지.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우리 좀 이런 프라이버시가 보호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전혀 다 가려져요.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은 계단이 있죠. 그 옆에는 건식으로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랑 계단 아래를 활용한 창고 같은 화장실이 있네요.
그냥 딱 벽만 볼 수 있는
그쵸. 이게 바로 게스트 화장실이 되겠죠.
게스트 화장실.
예, 볼일 보시고 나와서 손 씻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이 층에 올라오시면 여기에 또 다른 거실과 또 다른 주방 공간이 있어요. 근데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를 좀 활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만들었죠.
와, 팬트리 깊네.
어, 괜찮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지금 여기 이거 뭐라 그러죠? 필라테스라 그러나요? 필라테스 기구가 이렇게 있고, 예전에 한번 체험으로 해봤는데 장난 아니야.
음,
진짜 힘들어. <laughs> 미쳤어. 근데 이렇게 방이 있는데요. 바로 앞에 테라스로도 나갈 수 있고 붙박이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괜찮은 방 되어 있고,
그냥 이건 룸으로 써도 되겠네요.
그쵸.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운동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두 번째 거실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현재는 이렇게 좀 약간 사무 느낌으로 꾸며 놓으셨는데 사실 한국 감성으로는 소파 놓고 티비지. <laughs> 그, 그거 못 따라오지. 그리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혀 여기서 내가 빨개 벗고 있다고 아파트에서 우리 보이지가 않아.
어,
근데 요즘 나온 갤럭시 이십삼 그런 핸드폰 막 오백 배 땡겨버리면 보이겠지만 <laughs> 일단 전혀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고. 아, 근데 너무 괜찮잖아.
아, view가 좋네.
어, view가 진짜 좋아. 이 정도면. 최근에 본 신현동 집에서 view는 제일 나이스한 것 같죠? 그리고 뒤편에 바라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처럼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인덕션 이 구짜리, 싱크볼, 냉장고, 냉동실까지. 부모님이 일 층에 계시고 자녀분이 이 층에 있다. 일 층에 내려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도 사용하는 공용 화장실 돼 있는데 꽤 커요.
아, 여기 샤워장까지 다 구비되어 있네요.
네, 완벽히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나오시면은 일 층에 있는 또 다른 방. 방 사이즈가 엄청 커가지고 어, 일 층에 있는 main master room이랑 비슷한 사이즈인데 이 붙박이도 돼 있잖아요.
오, 이 방은 크다.
이게 지금 엄청 깊어. 만약에 이 붙박이가 없었으면은 더 큰 거야. 나였으면 이거 붙박이를 뺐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어, 그럴 수 있죠. 근데 <laughs> 그러면 다른 방으로 썼어, 나였으면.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모든 공간은 봤는데 테라스를 우리가 아직 안 봤잖아. 그거 한번 보러 나가볼게요.
아.
테라스도 한번 가줘야지, 여기 또.
오. 이
박수가 나옵니다.
정도면 아파트보다 훨씬 낫다.
헐났죠, 솔직히. 보기 좋은 예시가 되어 있지. 아웃도어 소파 싹 돼 있잖아.
아웃도어 소파로.
네, 사실 비 오거나 이럴 땐 요것만 집어넣어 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이렇게 꺼내놓고 손님들 오시면 여기서 브런치 먹으면서 다도해를 다 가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바라보시면 고급 주택들이 쫙
아, 근데 주성씨, 여기 옆집이 다 보여요.
뭐 어쩔 수 없죠. 더불어 사는 사회니까 같이 이제 뭐 어 김씨 오랜만 <laughs> 이러면서 살아야죠. 그게 단점이고, 어 저는 여기가 오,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놨다 라고 생각했는데 금액이 너무 예쁘지가 않아. 그게 조금 문제고, 일단 마지막 삼 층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삼 층에 올라오시면 다락 공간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층고가 너무 괜찮죠.
층고 높네.
어, 한 이 미터 정도 나오는 층고 되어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다 되어 있어요.
장이 많네요.
네, 장이 다 돼 있고, 반대편에 한번 바라보시면 이야, 이거 진짜 잘 꾸며놨어. 여기서 드럼도 치는 거야.
오.
와, 여기서 이제 드럼 막 치고 스트레스 풀고, 옆에 와서 여기 앉아서 이제 더우니까 에어컨 바람 쐬고, 그리고 또 이쪽에 와서 어, 안마의자는 아니고요, 그냥 리클라이너.
어, 안마의자요? 아, 리클라이너.
네, 이렇게 앉아서 별 보는 거 한번 이쪽에서 바라봐 주세요.
별이 보인다고요? 아.
여기서 이제 별 바라보면서 독서도 하고 위스키도 한 잔 마시고 감성적인 느낌이 딱 나요. 타이타닉 딱 저렇게 포스터까지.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마지막 공간인데요.
오.
이 층이랑 또 다른 감성 느낌의 테라스죠.
와, 좋다, 여기.
여기 이제 애기들 있다 그럼 풀 이제 해주고.
그냥 일반 수영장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쵸. 수영장 관리하기 힘들잖아. 이거는 그냥 해버리고 물 부어버리면 끝인데. 그리고 뒤편에 바라보시면 여기서 이제 여름철에 태닝도 좀 하고 그러면 너무 좋잖아. 태닝샵에 갈 필요가 없어요. 돈 굳었지 뭐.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집을 한번 낱낱이 봤는데, 저는 이 정도면 뭐 고급 주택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 금액이 일단 너무 착하지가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쉽지만 돈이 많으신 분들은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십팔억 팔천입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 좀 제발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욱더 신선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